아찔한 높이의 힐을 신고 당당히 들어오는 한 여성 근육을 자극해주면 관절 강화에도 도움을 준다고요.
마늘이 관절에 좋다 그래서 많이 먹고
그 큰 마늘을 한 손으로 깨부수다니 악력이 엄청난데요.
마늘을
먹자마자 그냥 드시는 거예요?
구운 마늘이에요. 생으로 먹을 때보다 구우면 영양 성분이 2배로 올라간다 그러더라고요.
실제로 마늘을 구워서 먹을 경우 항산화, 항염 성분이 극대화되면서 관절과 연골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활용한 관절 건강 레시피, 진짜는 이제부터인데요. 바로 구운 마늘에서 나오는 수분으로만 익혀낸 무수분 마늘 수육입니다.
다네 달아.
그가 관절 회춘에 성공할 수 있었던 최후의 비법을 공개할지
소유래 콘드로이친이라는 거를
건강을 위해 소유래 콘드로이친을 선택한 이유도 있다고요.
나이가 들면서 몸에 있는 콘드로이친이 줄어든대요. 그러면서 몸에 있는 연골이 망가진다 하더라고요. 뼈도 튼튼하고 관절 건강을 위해서 콘드로이친을 계속 꾸준히 찾아 먹고 있습니다. 그냥 건강하게 두 발로 걸어 다니면서 가족들한테 부담 주지 않고 오래 사는 것보다 건강하게 오래 아름다운 노년 생활을 하고 싶습니다.
안락한 노후를 위해 반드시 지켜야 할 관절 건강, 소중한 건강을 되찾은 지금이 굿바디는 가장 행복하답니다.